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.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. For the Son of Man came to seek and to save what was lost. 아멘. 할렐루야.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에 여리고 마을에서 백성의 혈세를 갈취하던 당시 유대 민족의 반역자로 불리는 세리장 삭개오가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있을 때 그를 쳐다보시고 그의 집을 방문하시사 그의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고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로 갚겠다는 그의 공개 발언을 들으셨을 때 메시아로서 그의 집에 놀라운 구원을 선포하신 우리 예수님 영원한 메시아 왕국의 왕의 찬송을 선포합니다. 우리 예수님, 이 시대 우리 주변에 있는 죄인 삭개오와 같은 잃어버린 영혼들에게도 성령으로 찾아오시어 그 집안마다 주님의 구원이 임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시옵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간구드리옵나이다. 아멘.